안녕 여러분, 제니입니다. 제가 거의 두 달 정도를 유튜브를 쉰 것 같은데 곧 이 주 되면 이십삼 이십사 시즌이 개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좀 근황도 얘기할 겸 또 그 시즌 앞두고 얘기를 할 겸 카메라를 오랜만에 켜봤습니다. 사실 지금 카메라가 굉장히 어색하거든요. 제가 근데 우선은 원래는 프리시즌 계획이 정말 많았어요. 제가 계획했던 것 중에 어, A매치 리뷰도 있었고, 그리고 제가 중간에 여행을 한번 다녀와가지고 그 여행에 관련한 그런 뭔가 브이로그라든지 이런 거의 계획도 있었고, 또 이번에 프리시즌에 한국에 오는 그런 경기들이 많았잖아요. 맨시티 경기도 있었고 뭐 피에스지도 있었고 여러 가지 경기들이 있었는데 그거 직관 가는 것도 제 계획에 있었는데요, 여러분. 그 모든 것이 다 그러니까 못하게 되었어요. 다 변수가 생겨가지고 일단 뭐 A매치는 서울에서 일단 안 해가지고 제가 직업이 이게 본업이 <laughs> 아니다 보니까 어, 도저히 갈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그거 무산됐고, 여행 가서도 날씨 때문에 날씨가 엄청 변덕스러웠거든요. 제가 여행 갔을 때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첫날 찍고 못 찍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첫날 찍은 거 봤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제 개인 소장이 됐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면 제가 편집을 해서 올려볼게요. 근데 진짜 노잼 보장. <laughs> 노잼 보장이에요. 진짜 재미가 없어가지고 도저히 이거는 뭐 감동도 없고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저의 그냥 외장 하드에 저장하게 되었고, 직관은 다 실패했어요. 네. 원래는 피에스지는 갈 수가 있었거든요. 왜냐면 그 티켓이 진짜 많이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갈까 하다가 어, 너무 멀어가지고 왜 또 부산에서 했을까. 하여튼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제 프리시즌 계획이 무산이 되니까 그냥 두 달 동안 재정비를 하고 개막전부터 다시 열심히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. 어쨌든 여러분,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나도 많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, 어 근데 뭔가 어 마음 모르겠어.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은 토트넘이 저번 시즌 팔 위로 마감하고 저도 조금 방황을 한 것 같아요. 어, 내가 좋아하는 팀인데 어, 너무 급추락이었잖아요, 정말. 물론 올해 토트넘을 봐오신 분들은 어, 원래 토트넘은 이랬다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부터의 토트넘은 굉장히 괜찮은 팀이었어요. 근데 뭔가 이렇게 된 것 같아서 조금 많이 아쉬웠고 저번 시즌이. 그래서 그 뒤에 행보가 기대가 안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조금 뭐 챔스 진출이라던가 뭔가 조금 더 목표를 세울 수 있는 팀이어야 이적 시장 이런 것도 잘 될 텐데 그게 아니니까 뭐 누가 들어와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어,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이거를 보고 있으면 오히려 팀에 대한 애정이 너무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쉬자라고 한 게 솔직히 가장 큰 것 같아요. 어쨌든 저에게 이런 저런 일들이 솔직히 진짜 많았고 그 중에 가장 큰 일은 퇴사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입사를 하게 됨으로써 어, 좀 유튜브를 원활하게 진행을 못했어가지고 좀 사실 저번 시즌에 아쉬, 가장 큰 아쉬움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모든 시즌을 다 올리지 못한 게 저의 가장 큰 한이었거든요. 물론 다 올리려고 했으면 더 열, 열이 받았을 수도 있어, 저번 시즌은. 어쨌든 그런 한이 있었는데 어, 제가 퇴사를 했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그 두 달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, 저에게. <laughs> 하여튼 그래서 물론 제가 다시 어, 이직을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어쨌든 축구에 조금 매진할 수 있는 시간이 저에게 생겨서 어, 좀 그래도 저도 이번 시즌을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저의 이 소식이 여러분들께는 오히려 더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하면서 <laughs> 나의 퇴사가 <laughs> 이번 시즌 사실 뭐 기대한다, 우리 팀 잘할 거야! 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. 저번 시즌 같은 모습 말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번에 한국 선수들이 많이 유럽리그로 진출을 했잖아요. 대표적으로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로 가고 김민재 선수가 뮌헨으로 갔는데 그 경기도 리뷰해주시나요? 라는 댓글이 좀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아... 어, 솔직히 토트넘 경기만큼 다 챙겨보지는 못할 것 같아서 근데 중간중간 언급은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확답은 솔직히 못 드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물론 어, 그것까지 챙겨보면 너무나도 재밌겠지만 어, 우선은 저는 토트넘 팬이고 사실 다른 뭐 분데스리가나 아니면 리그앙이나 뭐 이- 이런 라리가 쪽 경기 솔직히 모르거든요. 저는 잘. Epl만 거의 많이 알기 때문에 다른 리그의 특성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잘하는 팀인 거는 알지만 걔네 뭔가 플레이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리뷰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선수층들도 유명한 선수들 제외하고는 잘 모르니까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고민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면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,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어, 많이 기다려주셨을 것 같은데 두 달 동안 푹 쉬다 왔습니다. 네, <laughs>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푹 쉬다 온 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개막전 앞두고 그래도 여러분들께 얼굴은 한번 비추고 개막전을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됐고, 어, 사실 이번 시즌에는 라이브 계획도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으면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를 꼭 올릴 테니까 커뮤니티 확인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저희는 팔월 십삼일 개막전에서 만나요. 안녕.